저 계양산에 불 났는데, 야, 저 연기가 여기서 계양산까지 거리가, 계양산 꼭대기 계양산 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잡고, 야, 지금 연기가 이 킬로미터 이상 가면은 불이 얼마나 세게 났다는 거예요, 저거. 계양 지금 선거 때문에 지금 말이 많은데 완전 열받아 불 질러 버렸나? 아야, 아이씨, 참, 불이 왜 났냐 저기서. 저기 보통 불이 아니잖아 지금. 저 정도 같으면 연기가 이 킬로미터인데, 어? 이 킬로미터야, 세게 났다. 저쪽 같으면 서쪽 편인데 지금 서쪽에서 바람이 불 튀잖아. 눈과 알고, 눈과 알고 아는 사람이 이제 불 댕긴 거지. 모르면 불 못 댕긴다 저거. 나쁜 놈, 씨. 저런 거 징역 무조건 하고 십 년이야. 씨. 계획적으로 불 냈다 하면 무조건 징역 십 년이고 재산 이억 압수해야 돼. 에이, 에이, 장 팔십 대로 조질 놈이다 저거. 왜 불을 지를까? 왜 불을 질렀을까? 느낌에 불 지른 거 맞는데 저거. 아, 여기서 보면 산이 아닐 수도, 산이 아닐 수도 있겠는데. 하여튼, 아휴, 오늘 사월 일일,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, 사월 일일부터 연기를 본다 이거지. 기분이 별로 안 좋아.